이상하게 오해 안 하시겠지?
아, 그렇지 않을까? 난 위에 있는데?
안 보이나?
어머, 잘 안 보일 것 같긴 하다.
보이나? 아, 보여.
보여요?
응. 아, 예쁘다. 지금 목적지.
아, 신기해. 자동으로 할 거예요?
저도?
응.
아니면 그 번호 해봐?
난 그 번호 하나 할래. 나는
그 녀석. 나는 내 감을 한번 믿어보겠어. 세 개는 자동. 일단 세 개는 자동 넣어놓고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이렇게.
오케이, 난 됐어. 가보자. 가자. <laughs> 됐으면 좋겠다.
이런 거 아닐까? 실내가?
이게 그거예요, 실내.
우리는 여기로 가야 되나? 이렇게?
아, 우와. 저희 실내 바베큐 그 네이버로.
아, 바베큐죠? 아, 저쪽이요.
아, 저쪽이에요?
예약하셨나요?
어디야?
아, 우린 다른 쪽인가 봐. 나 순간 <laughs> 내 얼식 날짜 실수했나?
나도. 에, 나도. 에, 에?
<laughs> 에?
에.
두 분이시죠?
네. 아, 우와. 와, 짱이다.
스타일러도 있어요.
맞아. 스타일러 있어가지고 옷 같은 거 괜찮다 했어. <laughs> 언제나 블로그. 아, 여기 고기 구울 수 있고. 메뉴 볼까요? 일단 고기는 인당 하나씩 해야 된다 했으니까. 와, 야채도 그냥 이렇게 바로 할 수 있네. 좋다.
헤이.
<laughs>
헤이. 헤이.
목살 두 개로 담고.
나 원래 목살 더 좋아해.
그리고 아, 근데 이것도 재밌을 것 같은데? 이거 혹시 나중에 추가해.
그건
네.
여기서 하든 저기 밖에 나가 하든
네.
똑같.
불멍이 할 수도 있는 거고 추가 10,000원만 하면 되는 거예요.
네.
원래 3만 원이거든? 이렇게 좀 이따 식사하시고.
예.
아, 네, 알겠습니다. 그러면은 일단 저거 하고 소시지 같은 거 먹을래요?
그럴까?
네, 대충 대충 골라. 그리고 이번에는 안 돼. 이번엔 안 돼. 이거 찍고 있어, 찍고 있어. 안 돼. 내 거야. 응.
근데 자기가 아까 다 샀어가지고. 아. 네?
응.
우와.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아, 이걸 술을 못 먹는 게 진짜 속상하다, 속상해.
아, 술 못 먹어가지고.
이거를 소주를 여기서 못 간다고.
아.
억울하다, 억울해. 나 목 안 아픈데.
목 안 아파? 뻥치시네.
진짠데? 진짜 목 안 아픈데?
어, 이제 꼭이 오나 보다.
짠가 봐.
어, 이거 갖고 놀고 있어요.
주문만. 밖에서 반팔 입은 거? 사복 반팔? 처음 보는 것 같아.
왜?
밖에서.
내가?
그렇지 않아?
그런가? 그래,
우리 겨울에 만났으니까.
그치.
<laughs>
어때?
웃겨.
좀 괜찮지 않아? 아, 그래.
<laughs> 병아리.
아, 앞머리 너무 길어. 여기,
근데 오히려 여기가 더 좋은 것 같아. 실내.
따뜻해서.
어. 그렇지 않아?
어,
저기도 분위기는 좋긴 한데 좀 더 여름?
음.
네.
아, 네. 감사합니다.
카메라에
음, 네, 일단 더 시켜도 될 것 같긴 한데.
먹고 천천히.
천천히.
저 마스크 진짜 웃겨.
아니, 근데 되게 유용해. 서현이 저기 안 올라가 봐도 돼? 저기 아까 어린애들 많이 올라가던데.
겠냐고.
어린애.
나 저거 된장을 끓여볼게, 그럼.
아, 아, 그래요.
된장 끓여야 된다 그랬거든.
안녕. 음.
억울해. 이걸 지금 눈앞에 두고 술을 못 먹어.
아우, 진짜 술쟁이, 술쟁이.
말이 안 돼. 내가 잘못된 거 아니야? 아니, 저거 진짜 맛있어. 저거 쫄면 죽어.
어, 어. 맛있을 것 같긴 하다, 확실히.
고기 녀석.
와, 고기 비주얼 봐. 미쳤네.
맛있겠다.
그치?
근데 우리가 다 안 시켜도 될 것 같기도 하고.
응. 그치? 근데 솔직히, 심적으로는 하나 더 시키고 싶긴 하거든?
심적으로는.
어. 근데 양이 안 될 것 같아, 우리가.
아, 근데 야채가 많아.
음.
확실히 외곽으로 빠져야 돼. 서울 안엔 이런 게 없잖아.
어. 아, 서울엔 이런 거 없어요?
없죠?
어. 네, 아. 넘어질 뻔했어.
조심. 오빠가 밖에서 고기를 굽고 있으니 저는 이거를 끓입니다. 냄새 미쳤다, 진짜. 오빠가 원래 이 된장국밥 시키면 공깃밥 두 공기를 그냥 이렇게 얹어주는데 오빠가 물에 빠진 밥 잘 안 먹어서 이렇게 덜어놨어. 오빠 밥. 오빠는 국밥도 따로 먹는데요. 국물하고.
연기가 너무 보이는데? 냄새 미쳤다. 너무 맛있겠다. 이거에? 이렇게 근데 지금 술을 안 먹어? 유죄다, 유죄.
이거 걷다 퍼줄까요?
네. 진짜. 아니, 이거 진짜.
와. 와, 근데 진짜 군침 난다. 냄새가 근데.
잘 먹겠습니다.
<laughs> 뭐해서 잘 먹겠습니다.
이거 젓가락.
아, 괜찮아. 주세요. 내가 할게.
괜찮아.
난 원래 삐뚤어진 사람이라 삐뚤어진 거 좋아해. 괜찮아?
일부러 잘 자른 거 준 건데.
<laughs> 고마워요. 잘 굽지. <laughs> 여행 온 기분 난다. 그냥 이거는 내 평일에도 이렇게 해도 될 것 같은데 되게 여행 분위기 나고 좋다. 맛있어? 이런데 술 안 먹어? 아, <laughs> 금지연가?
나 죽어, 억울해서.
아, 근데 맛있긴 하다, 진짜. 나 원래 이런 죽 같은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. 아니면 그냥 내가 죽을 싫어하는 이유가 항상 맛없는 죽만 먹어서 그런가? 이거 맛있는데?
이거 어땠어요?
맛있어요.
괜찮지 않아요?
네. 근데 그거는 고기보다는 소세지 찍어 먹는 게 더 맛있는 것 같은데?
소세지. 방금 먹었거든? 맛있어.
진짜 맛있다. 소세지 불닭마요 있으니까 진짜 맛있다. 근데 뭔가 뒤에 배경이 이러니까 세트장 같지 않아요?
약간 죽었나?
감자.
감자 죽었다. 오, 잘 익었다. 안 죽었네.
먹어도 될 것 같아.
다 죽인 줄 알았는데. 잘 굽네. 고기 먹으러 이렇게 구우러 온 데는 처음인데.
5분 정도 있으면은 저거 뭐 다 익을 것 같아요.
잘 굽네.
아, 나 저렇게 딱 옆에 보자마자 어? 하고 바로 뛰어갔어.
그러니까. 우와, 미쳤다.
와. 자기가 요거 내가 좀 더 탄 거 먹을게. 소금 딱 찍어서.
뜨겁지 않아?
엄청 맛있어.
엄청 맛있어? 근데 엄청 뜨거워 보이는데?
근데 감자니까 속에 뜨겁다는 건 생각하고 먹어요.
이게 찍어도 맛있을 것 같아. 음,
약간 평일에 바베큐 하고 싶을 때 그때 여기 오면 좋겠다.
음,
바베큐는 하고 싶고 시간은 없고.
음, 음.
<laughs> 대신에 여기 용인 올 시간은 있어야 돼.
그니까.
평일엔 안 되겠다.
음,
소주랑 먹으면 맛있긴 하겠다.
불 빼도 될까요?
아, 네. 그런가요. 취했어요?
따뜻해.
뭐지? 분위기에 취했나? 우리 서연이?
아니, 그냥 따뜻해. 피곤에 취한 걸 수도 있어.
<laughs> 좀만. <laughs> 아, 맞아요.
배불리다. 앉을까?
좀만 앉아있을까요? 커피 사올까요? <laughs> 아우터를 입고 가자요. 이야,
그니까.
여기가 카페인가?
아, 근데 카페가 카페가 아니야. 느낌이 다르다.
어? 나 여기 카페도 있던 걸로 알고 있었는데? 아닌가?
화장실은 사무장 이용하래.
아, 카페가 그 카페가 아니네.
그치. 으아! 어, 여긴 근데 냉기가 돈다.
아, 거긴 좀 추워요?
살짝 키면 좋긴 한 느낌인데 켜지려나? 얘다.
아, 켜졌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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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만?
아, 그래요.
미안해.
이야.
켜주마. 와, 배부른 상태에서 눕기?
아, 어제 배 쪽은 안 건드릴 거라.
근데 청바지인데 괜찮을까?
상관없을 것 같은데? 물리치료사 분이 알려주신 게,
예. 이상하게 오해 안 하시겠지?
아, 그렇지 않을까? 난 위에 있는데?
그러겠지?
어허. 내가 여태까지 계속 이렇게 했잖아요. 이렇게 안 하고 이렇게 누르래요.
왜요?
이래야 마사지 하는 사람도 손에 부담이 안 간대.
어, 안 아프대?
그게 꼬집는 게 손에 부담이 많이 가가지고, 그래서 그냥 이렇게 하고 그냥 몸으로 그냥 이러고 누르래요.
아, 아, 응.
이렇게. 네, 이러면 부담이 안 간대.
아,
마사지 하는 사람 손에.
오. 아, 하긴. 그 마사지 하는 사람들은 계속 막 그럴 거 아니야.
그래서 이거 배운 거예요. <laughs> 가서 <laughs> 이거 배워왔어.
이거였어?
네. 선생님이 잠깐 한번 맛보기로 해주셨단 말이야. 와, 죽는 줄 알았어. <laughs> 너무 아픈 거야.
어.
와.
근데 그 정도로 아프진 않아. 물론 뭉친 데는 아프긴 한데, 참을 만한 아픔?
근데 여기 사장님이 되게 좋으신 분인가 봐.
근데 그런 거 같아.
아까도 어떤 분이 와가지고 막, 그렇게 막 주시고.
막 수박, 응. 그니까. 근데 좋으신 것 같아.
<laughs> 여기지. <laughs> 여기 아프지? <laughs> 아으.
아으.
해줄게.
야, 이거는 진짜 제일 잘하는 거.
이거 진짜 해보면은 완전 시원해요.
진짜 시원한데.
손을 여기로 밑에를 잡고 여기 잡고 꺾어서 눌러주면은.
야. 야. 그 잘못 꺾으면 그때 내가 자기한테 <laughs> 된 것처럼 되잖아.
근데 이게 딱 꺾었을 때 딱 잡힌 느낌이 있거든? 근데 그게 없이 그냥 이렇게 스르륵 되면은 그건 실패한 거야. 다시 꾹 집어넣고 꺾어야 돼. <laughs> 싫어!
일로 와. 싫어. 안 돼. 아, 왜?
굉장히 아플 것 같아요. 굉장히 아플 것 같아요. 살려주세요.
아, 진짜 살살 할게.
<laughs> 잠깐만.
진짜 살살했어.
와, 이건 시원해요.
시원한 느낌은 와?
몇 시지? 아, 10시 6분이네. 네, 슬슬 이동할까요?
안녕. 잘 놀다 갑니다.
안녕. <laughs> 재밌었다.
안녕. 2개 수동, 3개 자동. 오!
오오오. 오, 대박. 5,000원.
대박. 아, 아쉽다.
아, 근데 다 똑같은 것만 있냐, 어떻게? 두구두구. 근데 대충 보면 글른 것 같긴 해. 에이, 젠장!
자기 거랑 내 거랑 합쳤어야 됐네.
와, 맞네. 이거 합쳤으면 1등이네.
그럼 1등이네.
근데 이렇게 하면 누가 못해. 맞긴 하지? 나 너무 튀었나?
그건 그래.